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3, 6, 3 사이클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는 3, 6, 3을 해주시고 다시 되돌아옵니다. 그리고 이 컵을 끌어와 6을 만들어주시고 또 6을 만듭니다. 그리고 되돌아와 이 컵을 일자로 만들어주신 다음에 오른쪽에는 가려놓고 왼쪽에는 뒤집어서 놓습니다. 그리고 컵을 똑같이 놓아주신 다음에 피라미드 모양으로 쌓습니다. 그리고 왼쪽에 컵을 뒤집어서 잡아 오른쪽으로 내립니다. 그리고 이 컵은 한 개 빼고 이 컵은 다 넣어서 왼쪽으로 내리면 3, 6, 3 사이클이 됩니다.